아지 지혜 언니 온대. 빠우 온대. 나 빠우 알아? 나 빠우 알아? 빠우 알아? 빠우 만날까? 아지 빠우 만날까?
자기야, 그거 어디서 커피야?
아니 어제 늦게 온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더워갖고 일정을 소화할 수가 없어.
먹어, 먹어.
맞아.
수진이 결혼 잘했다.
결혼 안 했는데?
라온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
잘.
똑같이 해줘. 내가 먹은 거 먹어보고 먹는 건?
라온이가 나 없으면 못 살지.
라온이 수진이 없으면 못 산다고?
응. 그치?
잘 살 수도 있어.
그냥 까자.
샴페인.
아니야, 사케야.
아, 사케.
할게. 한 거 못 참거든.
제일 작은 것부터. 별거 없어.
내가
뭘까?
포장 너무 열심히 한 거
별거 없어.
병?
아니야?
그냥 집에 필수품.
병?
필수품?
아, 이거 근데 집에 있어야 돼.
소주?
없으면 안 돼.
집에 있어야 돼.
뭐지?
집에 가정용 소화기 하나씩 있어야 하거든요.
뭐야?
대박.
소화기?
어.
우와.
좋은데? 센스 선물인데?
근데 이거 그냥 바로 누르면 칙 바로 불 꺼져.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하나씩은 있어야 합니다.
신박템. 오, 좋은데?
괜찮지?
응. Good.
다음! 이 필리핀에서 현재 top 1을 달리고 있는 비싼 바나나 집밥.
오.
우와, 우와.
완전 100% 바나나야.
개맛있어.
강아지들 먹어도 되고.
한번 보자.
맛있을 것 같은데?
깜짝 놀래. 근데
바나나.
나 이런 거 좋아해.
이거는 큰 버전이야. 이게 그 18,000원 바나나야.
아! 아! 오!
가리지 마, 가리지 마, 가리지 말라고.
오! 에, 에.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맛있었던 악마의 잼을 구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아!
근데 이게 너무 크게 안 팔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악마의 코코넛 잼.
진짜?
여기에 찍어 먹으면 돼. 이거 사왔어 그래서.
크래커.
오.
오, 좋아. 고마워. 여기 아래도 예쁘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접시인데 이걸 보여줘야 돼, 이렇게.
와. 달인데? 달?
접시를 보여줘야 돼.
자기가 찍어.
아, 달이 이렇게 되는구나.
자기 여기 찍어봐.
이렇게? 너무 예쁘지? 이렇게 만약에 파티 음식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일자로 먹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있으면 이렇게 완전 신박템이지, 완전 신박템이지 이렇게. 처럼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해서 먹는 거 이렇게.
콩잎처럼 이렇게. 몰라, 아무튼 이건 잘해봐.
뭔데?
사실 없어도 살아갈 만해.
살아갈 수 있어.
이게 주방템이야?
내가 보기에 이 집 보니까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있으면 좋아.
아, 뭘까?
있으면 쓰기 전으로 못 돌아가.
와! 대박!
대박.
제디입니다.
대박!
라웅이가 원했어.
진짜?
어.
그래서 얼음 담당 누구냐 물어봤잖아.
왜냐면 난 얼음이 없어도 살 수 있거든.
나 얼음 겁나 많이 먹거든요.
이거 설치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코드만 꽂으면 돼.
오,
화이트인가요?
예.
오, 화이트.
좋다. 응.
나 갖고 싶어 했어? 진심으로?
어. 아니, 나는,
얼음 없이 못 사니까.
그래서 저기에 어디에 얘네가 과연 이걸 놓을까 내가 주방 사진을 보여달라는 거거든?
어, 어, 어.
괜찮지?
어.
이거 겁나 비싸던데요?
와!
야!
와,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언니가 얘기했어. 수진 언니가 지한테.
아, 진짜?
그래서 보장이 돼 있다고.
나?
아니, 5개의 후보 중에 한 개만 해주신다면서요. 그리고 얘 탈락했다고 했잖아요, 분명히.
원래 탈락할 뻔했는데 찬이가 그래도 원하는 거 해줘야 되지 않겠니?
이야.
추가됐어.
라웅이랑 찬이랑 잘 맞네.
아, 근데 포장했을 땐 많았는데 푸니까 별거 없다.
아닌데?
아니야, 엄청 많아.
제품들이어가지고.
푸니까 더 많아. 별로 달라진 게 없어.
그니까. 자, 이렇게.
이거 선물인 거예요.
아우.
따란딴딴딴. 따라따따따. <laughs>
어때? 맛있나?
라뚜네 메인 메뉴 파블로바.
과일을 저 안에.
왜?
응.
깜짝이야. 다시 내려가.
혹시 파블로바 첫 경험이신가요?
네.
영광입니다. 저희 파블로바를 엄청 2년 동안 계속 연구해서 많이 먹었는데 요새 결과물이
찐호강도임.
최적의 레시피야?
좋아요. 그래서 선보일 수 있게 된 첫 손님이에요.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는데?
너무.
우리 먹은 아까 그 수플레부터 차원이 다르다.
아, 그거 얘기하지 마. <laughs>
너무 맛있는데?
난 코코넛 좋아해. 음,
나 코코넛 안 좋아하거든.
여기에 그 코코넛 가루
근데 맛있어.
내가 맞아, 내가.
그 과자 있잖아. 그 넣어 먹으면 맛있어.
맛있어.
괜찮지?
아?
이거 맛있다.
귀여워.
괜찮아요?
대단한데? 응. 이거 조금 나이 많은 아저씨들도 사 먹어.
<laughs> 지석진?
지석진이랑 김수용.
응. 근데 우리 아빠도 카페 가면은 과일 올라간 것만 사 먹거든?
응.
그치. 애들 너무 잘 먹네? 바나나칩? 우리 아직 처음 먹는 거 뱉거든?
그러니까.
그냥 많이 주면 안 돼. 하루 이만큼?
조금밖에 안 먹었어. 그거 반절 나눠 먹었어.
아우, 아쉬워.
수연아, 부족한 점이 있다면 말해주세요.
맛있어, 얘들아?
이거?
어, 나는
아니, 너무 맛있어.
걔가 원빈이랑 성찬이가 잘생겼네.
아, 다니엘 너무 좋아.
뉴진스 one pick 누구세요?
저 없어요.
다니엘, 다니엘, 다니엘 너무 좋아.
전 혜린. 얜 다니엘.
아, 사진 한 번만 찍고 싶다.
어이? 이제
얘는 사진 찍을 때 잘 나오는 모델상을 좋아해.
친구야.
성격 다 제외하고 얼굴만 보면은 민지.
여기서 이제 one pick 찾으면 돼?
어, one pick 찾으면 돼.
어.
춤추는 애 없어? 애들?
다 춤추고 있는데?
춤추는 애들?
아, 나.
일단 확실한 건 쟤는 내 이상형 아니야.
다 가수지?
아, 없어. 진짜 없어.
누구야?
여기에도 one pick 찾기.
아이브, 아이브.
이미 있어, 얘는 one pick이.
안유진.
맞아. 나는 레이 좋아해.
응.
아, 안유진 진짜 대박.
아, 지금 one pick 없어요, 아이브.
뭐야, 이게? 아, 나 이거 알지? 진지게 봤지?
나 못 봤는데 왜 진즉에 봤어?
왜 또 떴어?
뭐야, 이걸 이 모음이야?
어, 계속 이렇게 돌아.
아씨, 개웃겨.
진짜 이상하네. 빠! 너무 귀여워. 과연 자신의 밥그릇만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은 욕심을 부려서 남의 밥을 먹을 것인가? 오, 잘 먹어. 오, 잘 먹어.
아직 밥 잘 먹지?
어.
뭐야, 쟤 왜 코 박고 먹어?
그니까.
까고 있어서.
아이씨.
페이스메이커.
오빠가 다 먹었어.
바닥에 하나.
하나까지?
쓱 가는 게 너무 웃기지. 기계를 엿봐. 아, 하나 있었어.
뺏겼어? 아직 뺏겼어?
어, 다 먹는다. 빨리. 아직도 밀고 들어가.
아직 뺏겼어?
밀고 들어가.
어떡해. 어떡해.
빠! 우리 애 절대 없이 키우지 않아.
<laughs> 그렇다기엔. <laughs> 다 먹었는데요? <laughs> 두 그릇 클리어.
아, 맛있어. 한 번 더 채.
어떻게 해야지? 이게 맞냐고? <laughs>
귀여워.
눈은 잘 먹지.
응. 또 뺏겼어.
오.
아까 완전 처음이라 그랬나 봐.
아까 완전 조금이었는데 이만큼 커졌. 오.
대박. 세계관 이해 못했거든?
에이, 오. 이렇게 해줘야
줌바 댄스 같아요.
네, 춤춰.
에스파 아닌가?
아, 너무 킹받아.
어렵다. 처음 봤어.
잘 추지?
이 부부를 어쩌면 좋아.
진짜 잘 춘다.
그러니까 나 왜 시야가 넓냐?
봐봤어? 잘 추는 봐야 돼.
장난 아니지. 근데 안 올라간대.
라지 창조 단톡엔 올려줘?
아, 거긴 올려주고 유튜브엔 안 올라간대.
아, 부끄러워.
해봐. 골반 튕겨줘.
아, 어디서부터 해?
그럼 내가? 그럼 내가 못해.
아니지, 나레이션부터 해야지. <laughs>
선배,
뭐?
그래는 해줘야지.
선배, 그런 탕후루?
어? 뭐? 탕후루도? 튕겨!
선배 도망갈 것 같은데.
빨리 선배 도망가.
그럼 내가 선배 안 해?
알았어, 알았어. 맘에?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
해봐. 골반이 너무 짜증나지 않아?
아니 근데 아까 골반을 저렇게 안 튕긴다고 <laughs> 학습하지 않았어?
아니야, 더 튕겼어.
아 그래? 어디까지 튕겼는데?
아, 이거 둘이 있을 때만 나온 거잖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가군 언제 1920년 부모님은 완전 부자.
진심이야. 나에게로 점점
이상하지?
이렇게.
춤을 되게 못 추는데 되게 열심히 춰.
아, 나 잘 추는 거 진짜 잘 추는 거 있어.
지금
캔디?
캔디 진짜 잘 춰.
캔디?
캔디 잘 추지.
말해 보여줘 그대 나 보이나 이거 맞나?
아니야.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이거 좀 잘 춰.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거기 보면 돼. 머리 위에 위에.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 난 마음을 이제는 굳혔지만 웬일인지
오, 1등 팬이네. 응원법 없어요, 응원법?
우리도 그거 할까?
뭐?
물장난? 오늘도 바보같이.
아, 그건 둘이 있을 때 해야지. 그건 저질스러워서 안 돼. 아, 우리도 침대 높은 걸로 바꾸고 싶다. 너무 귀엽기 때문에.
왜 기름 추가?
좀 더 아프다 해도 언니요.
와, 얼마 안 남았네. 선물 받은 그릇을 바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기가 막힌다.
헐, 저 시즈닝 그거잖아.
어니언이에요, 어니언. 괜찮으신가요, 어니언?
어니 어니 차. 이야.
야야, 맛있겠구나요.
이야, 이야, 이 집 된 분들 요리 좀 하구나요. 이야.
메레 어디 사람이시요? <laughs>
메레 북조선에서 왔습니다.
이야. 해야지.
나 닭이 익었는지 봐.
괜찮아.
짠.
섞인 거야?
어.
오.
오.
완전 샤인머스켓.
오, 맛있. 어머. 버클 되게 웃겨.
드세요, 드세요.
강아지 거 아니야?
아니야.
응.
이거 쪄?
익었어요, 익었어요.
빨간 국물이 나와서.
익었는데, 익었어요. 익긴 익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 보고 드세요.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익었어?
응, 너무 맛있어.
잘
굽네 치킨이다.
건강식이지, 건강식.
이거 먹어봤어?
응.
차갑게 나온 지 얼마 안 돼?
아니, 근데 생각보다 기성품의 그 느끼한 우유 맛 까르보나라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뭔지 알지?
응.
예쁜 맛이 안 나는 게 중요한 거지.
어, 그래, 그 예쁜 맛. 아무도 내가 파스타 예쁜 맛이라고 비하면 아무도 공감을 못 하더라고.
아, 진짜.
정말.
만나봐야 알아. 만나봐야.
응.
너무 맛있는데?
파스타가 화장한 맛. 약간.
어.
응. 많은 욕심이라 생각해요, 저는.
아니, 뭐 배드민턴 친다던가 하는데 가면은
아니야, 언니.
어, 저 2대 2대 내기 한 판.
수진이가
그러니까 수진이가 원하는 그 다양한 활동은 만약에 제가 뭐 예를 들어 뭐 충주를 갔어요. 충주에 있는 캠핑장을. 근데 뭐 2박 1박 2일 아니면 2박 3일이잖아요. 가면은 그 충주 그 캠핑장 안에서만 노는 게 아니라 충주 근처에 있는 문경에 가서 거기 사진 스팟에 가서 사진을
라온아.
찍어가지고 여기 저기 왔다 갔다 해가다가 한 저녁 때쯤
감당 가능한가?
한 번 하고 나서 아 이거 못할 짓이다 해가지고 두 번째 간 캠핑에서 내가 어디 갔어? 그거 내가 하도 난리 쳐가지고 뭐 안 간 거잖아.
그러니까
너가 한번 원하는 걸 해봐. 해가지고 그냥 간 거잖아.
내가 원하는 캠핑과 너가 원하는 캠핑이 다르지. 그럼 합의를 찾아서 가운데 찾을 생각을 해야지.
안 갈기 기가 막혀.
나는 방금 너가 나를 그렇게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캠핑이 더 싫어졌어.
그래, 미안해.
그러니까 정식으로 사과해야 돼, 빨리. 이런 거 꼬등.
미안하다고.
제대로 해.
미안해, 미안해.
하기로 했어.
맞아.
하나? 하나 가지고 넷이?
응.
뭘 이 코코넛을 하나 가지고 나눠 먹자는 거야?
아니요. 부탁드리고 싶은 요리가 있다고 합니다.
뭔데?
찬이가 말해봐. 찬이도 먹고 싶어.
뭔데, 뭔데?
혹시 집에 라면 있어?
찬이가
어.
왜냐면 찬이가 수플레 먹을 때부터 우리가 라면 치료를 받고 싶었거든?
아, 근데 양식이나 이런 거 먹어도 그렇구나.
근데 아니 근데 편의점에서 오모리 김치찌개를 샀어. 근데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서 그 편의점 내에 있는 데서 이제 먹으려 했는데 뱅이가 너무 신경 쓰이는 거야 얘가.
음.
그래서 돌려놓고 한 젓가락씩 먹고 아쉽게 나왔어. 급한 불만 끄고.
진짜?
알겠어. 긴장된다. 라온이가 이런 기분이었겠지?
응.
아 너무 아 근데 타코 진짜 맛있어.
진짜?
오늘 서랍인양 이거 어떻게 가져가요?
얘를 맞춰요.
어떤가요?
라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왜 들어 없어?
김치 드실래요?
수진이네 김치예요.
아 차가운 김치 한번 맛봐야지. 우리 이거 다 먹자.
두근두근.
음!
맛있지?
음!
어.
아 시원한데?
에헤, 에헤.
그건 뭐야?
모른다.
둘이 친한가 봐.
저기요, 저 쿠팡.
저거 그거야. 반품, 반품.
아니야, 우리 것도 왔어.
아, 그래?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